하루에 한 번씩은 꼭 그냥 운동도 하고.
나중에 유튜버가 돼서 유튜버에 게임도 올려도 돼요?
다녀오세요. 치훈, 응, 지훈아 인사해야지.
안녕히 가세요.
예.
백만, 백만이라는 응, 응, 응. 안경을 벗을게요.
안경? 왜?
땀나면 이게 응결, 응, 그러니까 수증기 되면서 김 생기면 아무것도 안 보여.
긴장하지 마. 은결이 뭐야? 아니 아니 은결이 됐을 때 그런 벗으면 되잖아.
아,
아, 왜 이렇게 흘려? 나중에 할까?
아니, 아, 촬영은 나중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긴장했어요, 지금.
그래, 그럼 끌게.
응. 편집하면 살릴 수 있죠, 동영상.
당연하지. 그거는 걱정하지 마.
안경 때문에 더 잘 보여서 긴장을 더 하...
보여주려고 갖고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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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 못하겠어요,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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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나도 이거 만들고 싶다.
가질래 이거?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에바예요. 저도 유튜버 될래요. 아니, 이번 주 토요일 날부터 할래요.
이거 너 주려고 갖고 왔어.
음, 뭐지?
형 영상에서 자주 나왔던 캐릭터야.
아, 알아요. 검정색도 있잖아요.
어, 맞아. 새 거야 이거. 한 번도 안 뜯은 거. 여기 어때?
여기요?
어, 이렇게 놓자. 됐지?
제목을 뭐라고 할 거예요?
글쎄, 제목을 정해놓고 하진 않아가지고 한번 구경해봐. 바람 넣는 거야. 이 초거대 풍선.
지훈이 땀 말려.
렌즈 얘기야.
에?
그것도 슬라임 만들 때 쓴.
야!
이건 액체괴물 만드는 전용 풀.
와우.
반짝이 풀.
아, 어, 이거는 뭐지? 물감, 풍선, 생물의 생물의, 이거는 뭐지?
풍선.
Made in China?
그거 뭘까?
파츠.
아, 파츠.
음.
이거는 크림이네. 이건 벌레. 공기 넣는 거.
지훈아, 근데 이거 안 놀랬어?
안 눌렀어요.
어떻게 이거 보고 안 놀랬을까?
뭐지?
이거는 하얀 풀이랑 투명 풀이야. 이거는,
바퀴벌레 놀랐으면 이거 지금 찍고 있는 거에 놀란 목소리가 들어가죠.
그리고 이거는 파츠.
파츠다.
관심 있어? 지훈이? 이런 슬라임 만들기를 형이랑 같이 하는 거야.
재밌겠다. 와, 재밌겠다. 이거 하나 찍고 우리 반 애들한테 그것도 한번 찍을래요.
놀려 친구들이?
놀리는 게 아니라 구라라고 해가지고.
친구들한테 얘기해.
네, 람보르기니 아닌가?
맞아. 포르쉐도 있고 경찰차도 있고 점프레도 있어.
와, 프로 내 나이에 좀 지난 것 같아.
갖고 싶은 거 있으면 가져.
이거밖에 없어요?
형은 촬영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야.
아니, 한 두 시간은 걸리겠죠?
와, 땀난다 지훈아.
아니에요, 땀 안 나요.
땀 나잖아 너 여기.
거짓말.
거짓말, 너 시청자들한테 거짓말하면 안 돼.
안 나요?
더우면 좀 얇은 거 너무 두꺼운 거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너는 지금 너무 귀여운데?
네?
지훈아, 근데 변조해줄까 변조하지 말까?
네. 인정하지 마요.
그래, 하지 말고 그냥 하자 그러면.
네. 저는 안 하잖아요.
어, 나도 안 해.
예?
파츠를 넣어볼 거기 때문에 하얀색 말고 이거 투명 풀로 하자.
네.
이걸로 하면 파츠 넣은 게 안 보이거든? 여기다가 넣고.
이거 두 개를 넣으면 돼. 어, 됐어. 그 정도만.
치약에다 물 타는 거.
치약에 물 탔어?
네.
상상력이 풍부하구나. 다 섞인 것 같으면 말해줘.
됐다, 이제.
됐어? 여기다 올려놔. 둘, 셋, 쭉 짜. 넷. 이거 풀이었잖아, 아까.
네.
근데 이게 슬라임으로 변한.
뭉친 것 같아? 더, 더, 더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이거를 좀 더 넣으면서 형이 도와줄게. 더 많이 넣자. 아, 이제 뭉치기 시작한다. 어, 뭉치지?
어.
아주머니가 국 만드는 거
국에 우리 소다를 좀 더 넣어볼까? 옳지.
닦아드릴게요, 이따가.
괜찮아, 괜찮아. 잡아줄게, 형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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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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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쳤다.
형이 한번 시범을 보여줄까? 어떻게 섞는지?
네. 와, 와, 와. 대단하다.
아까 풀이었는데 변했지?
노하우가 한 오천 년은 된다.
나 서른세 살인데?
그래도 많아요.
고마워.
또 뭘 넣어야 돼요?
어, 우리 화면 가운데다가 놓고 하자.
네.
이름은 나와도 돼?
제 이름을 알아야지.
어.
오, 지훈이구나.
아, 그렇겠다.
와, 대단하다. 이거 솜사탕이 막 떼굴떼굴 굴러가는 것 같아. 바람이랑 섞여서.
솜사탕은 근데 투명이야. 흰색 솜사탕 같아?
네.
음, 또 뭐가 생각나?
어, 빼오리요. 이렇게 좋으면.
점점 안 붙기 시작했다.
음. 묻어?
네.
많이 안 묻는다 그래도, 그지?
네.
진아, 이쪽으로 조금만. <laughs>
아, 힘들어요.
힘들어?
힘들어서.
도와줄까?
아니요. 그래도 한번 해볼 거예요.
꾸덕꾸덕해졌어?
응. 광, 야,
무슨 주문이야?
어,
아, 궁금해서. 너가 하는 게임에서 나오는 주문이야?
아니요.
그럼?
그냥 말 나오는 대로 하고 있어요.
좋아. 그런 거 자기 주문을 걸어.
아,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런 거.
뚝, 뚝, 뚝.
안 묻지?
아예 안 묻어요.
어.
됐다!
박수.
됐다! 드디어!
성공!
힘들진 않아?
네, 안 힘들어요. 노가다는 많이 해봤어요.
이거 너가 다야? 자, 먼저.
와, 좀 바닥에다 꺼내놓고 이렇게 놀아요?
그럼.
더러워지지 않을까요?
안 더러워져?
아사사사사사.
소리 난다. 나도 만져보자. 어, 잘 만들었는데? 이 렌즈액이 약하니까 조절이 편하다. 어, 한 번에 많이 안 굳으니까.
잘 떼지지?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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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그래, 그래, 그래. 아까보다 훨씬 잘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네, 더 크게 해보세요.
너도 이렇게 할 수 있어.
무서운 게 아니라 뻥 터질 수도 있잖아요.
어.
제 눈까지.
내가 알려주는 대로만 하면 돼. 그게 아니면 이 상태에서 밑으로 이렇게 던지면 돼.
네. 푸. 와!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우리 이따 그 춤 출까?
아니요. 그건 에바예요.
아, 미안.
아, 엔진.
엔지, 엔지, 엔지.
왜 안 되노? 왜 안 돼? 왜 안 돼? 나 못하겠어.
형이 한번 다시 보여줄게.
네.
이렇게 펴주고 이렇게 네 손가락으로 위로 올려.
네. 네. 어?
더더더더더더더더. 오, 안 터져. 이번엔 지훈이 차례.
대단하다. 조금만 만들어 주니까 조금만 주시면 안 돼요?
음. 이거 다 주고 가고 싶은데 지훈이 옷이랑 막 이런 데 다 묻히고 다니면은 형 혼나, 큰엄마한테.
네. 와.
예.
성공!
진 사람이 이긴 사람 어깨 주물러주기.
오케이, 나 어차피 잘 주무르는데. 너무 큰데. 이 재료를 선생님, 삼촌 집에 더 있어요?
엄청 많지.
몇, 몇 천만 개예요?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삼십오 개?
<laughs>
밑에는 붙어 있어야 되잖아.
아, 네.
밑에는 잘 눌러줘. 내가 해준 거 말고 너가 다.
해볼게요. 해볼, 아니, 안 돼요.
근데 이제 긴장 안 돼?
하나도 안 돼요.
그치? 하나, 둘, 셋! 그렇지.
아, 와, 색소다. 색소, 색소.
리액션 고마워. 너 유튜브 된 것처럼 너가 한번 해볼래, 이렇게?
진짜 재밌겠는데?
너가 좋아하는 거.
별이랑 달이랑 집어요.
달 해볼까, 달?
네, 달이요.
달이 무슨 색이지?
달이요?
어.
회색이겠죠?
헐. 그러네. 달 회색이네.
자연스럽게 노란색을 골랐는데.
헐. 지훈아, 너 나한테 엄청난 영감을 줬어.
응. 왜요?
달은 노란색이라고 생각만 했거든.
그럼 영감으로 다른 동영상을 더 만들 수 있겠구만. 분량을 채웠다.
고맙다. 그럼 달을 회색으로 만들어보자.
네.
진짜 한 방울만 넣어야 돼?
한 방울 넣어야 되는데 망했다.
아니, 괜찮아.
와, 색깔이 왜 초록색이 되지? 다시마 되는데?
지훈아, 여기 화면에서 너 손이 사라졌는데?
아, 예.
힘들지, 생각보다.
예, 힘들어요.
유튜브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힘들어서 어떡해. 아, 형이 자리를 너무 차지했구나. 미안해. 똑바로 앉아서 해. 자, 목 안 아파?
안 아파요.
야, 왜 손을 이렇게.
아, 또 뭐 있어요?
달을 표현하면 돼. 정답은 없어.
오늘 안에 동영상 못 나오죠?
그치. 가서 편집을 형이 한 이틀 정도 해야 돼.
이틀이나요?
응.
하나 만들려면 그렇게 힘들구나.
음.
이거 갖고 싶다.
그거 줄까?
예.
어떤 거?
이걸 다, 이걸 다, 이걸 다.
전부?
예. 유튜버가 꿈이라고 했잖아요.
어, 어떡하지? 그러면 이거 형이 한, 한 달 동안 빌려줄까?
네.
그럼 한 달 뒤에 형이 다시 가지러 올게.
어, 어.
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안 돼. 정지할 수 없잖아. 장비.
정지가 안 돼.
정지가 안 돼. 장비를 정지하면 알아요? 이걸 여기다 넣어볼래요.
어떤 영감을 받고 그걸 넣겠다고 생각했어?
그레이터요.
더, 아, 회색이니까 달이?
이 정도?
너가 넣고 싶은 만큼 넣는 거야.
이 정도, 이 정도.
좋아. 그렇게 너 생각을 여기다 표현하는 거야.
네. 와, 재밌겠다.
너무 딱딱해졌다, 맞지? 이게?
딱딱해져도 되는데, 재밌는데. 이렇게 된 게 더 재밌어요.
그럼 이게 너한테 최고의 액기다.
네.
만약에 너무 딱딱하다 생각되면 이거 로션을 더 넣으면 되거든.
와우. 달이 생각나는 게 아니라 그레이터 생긴 거.
그레이터가 뭐야?
쉽게 말하면 그 운석 충동 생기면
운석 충돌 생겼을 때 grater 내가 찾아볼게. 미안, 잠깐만. 치즈나 야채를 갈 때 하는 조리용 도구인데?
조리용 도구 말고 크레이터가 아니라 그레이터인가 헷갈린다. 갑자기 장비를 정지합니다. 뇌정지가 왔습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이런 정지할 수 없잖아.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 정지할 수 없잖아. 정지합니다. 마음에 들긴 드는데 여기다 더 뭐를 더 추가하고 싶어요.
이런 폼도 있고.
이걸 넣어볼래요. <clears throat> 일 개월 말고 아예 내가 이걸 다 갖고 싶은데.
갖고 싶어?
토요일 일요일마다 숙제 다 하고 만들고 싶어요.
재밌어?
아니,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요. 시간 잡아먹기용에 딱 좋아.
잡아먹다니. <laughs>
콘텐츠가 망한 것 같다.
아니야, 왜 망해. 자.
싹싹 싹싹 싹싹.
안 돼! 초보여서 잘 못하겠다. 나중에 모든 동영상에 장비를 정지합니다를 넣을 거야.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할 수 없잖아. 장, 정지.
정지가 안 돼. 이건 무슨 슬라임이라고 이름을 정할까?
어, 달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그럼 우리 달 이걸로 다시 만들어 볼까? 이거 그럼 버리자.
아니야, 버리는 거 아니고.
버리는 거.
아까운 시간인데, 어...
아까운 시간이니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슬라임 어때?
예, 아주 좋아요.
실패했지만 이거를 발판으로 삼아서 더 좋은 슬라임을 만들어보자.
와.
슬라임의 제목은 실패는 어머니의 성공.
실패는 어머니
형이 해보고 너무 재미없으면 다 편집하고 재밌으면 다 살릴게.
살리세요.
다 살려줄게.
아, 이걸 갖고 토요일 일요일마다 매일 이렇게.
그럼 이거 다 줄게. 또.
와, 토요일 일요일.
대신 이거 통은 안 돼. 서랍에서 빼온 거거든?
아, 그건 안 되지.
통 이것만 줄게. 어, 이거 뗐는데 또 이거 만지면 어떡해.
아, 장비.
<laughs> 장비 타령 그만해. <laughs> 제발. 장비 타령 그만해. 넌 기계가 아니야, 지훈아.
내정, <laughs>
넌 기계가 아니야. 제발. 그만.
내정지, 내정지, 내정.
그만 만지기. 약속.
시청자가
그냥 끄라고 뭐 하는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줘.
그냥 재밌으려고 컨텐츠를 만드는 거임. 컨텐츠 만든, 만들자, 만듦.
뭐라고?
오늘의, 오늘의 목표 컨텐츠, 컨텐츠, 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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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텐츠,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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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컨텐츠는 아주 풍부한 지식. 나무위키 컨텐츠.
야, 야, 너, 야, 어떻게 해, 나.
안녕하세요. 컨텐츠는 컨텐츠입니다. <laughs> 나무위키. 나무위키.
너 크리에이터 지금 당장 해야겠다, 지훈아.
왜요?
너 너무 웃겨. 우리 아까 달 실패했잖아.
다시 한번 만들어봐요.
달은 무슨 색?
회색. 아, 검정색일 수도 있어. 바닥에 올라가 있는 검정색.
그치.
좀 더 부드럽게 해주세요.
부드럽게 하려면 로션을 넣으면 되거든?
네.
더 넣어?
됐다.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어, 그렇지, 그렇지.
반죽. 반반. 반반 치킨 먹고 싶어.
이따가 치킨 사줄까?
아니요. 먹으면 할머니가 또, 어, 로션 이렇게 해도 돼요? <laughs> 망했다. 망했다. 재밌겠네.
너는 될 것 같아. 지금 해야 돼, 유튜브.
프레이크.
좀 말랑말랑해졌어?
네. 하나 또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형이 옆에서 빨리 만들까?
빠르게 만들어주세요.
꾸미는 걸 좋아하는구나, 지훈이는.
네.
빠르게 만들어줄게.
네. 로션 때문에 부드러워졌어.
더 넣어도 돼. 그럼 더 부드러워져.
블랙 말랑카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거 이름 예쁘다.
아, 소리가 너무 좋아. 로션 때문에 미끄러워서 못할 것 같아.
열어줄게.
시청자들이 재밌어 할까?
그럼.
딸기 먹는 소리 한번 그럼 녹음해볼래?
응. 딸기 좋아.
뭐 이렇게 다 들고 먹는 거야.
에.
씨 씹히는 소리가 들렸겠지?
에. 응. 아삭, 아삭, 아삭. 이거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장비를 와우! 그걸 넣는 게 답인 거야.
와우, 이거.
와우! 어, 뭐지? 왜 옹자 할아버지가 자꾸 나온 거지?
부모님 웅자하셨어?